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오늘은 6월 마지막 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예정된 현장입니다. 첫 번째로 경기도 평택 영신지구에서 전용면적 59에서 113, 1052가구로 구성된 지제역자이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모산초등학교, 세교중학교, 평택여고와 이마트가 있으며 지하철 1호선과 고속철도가 정차하는 지제역까지 도보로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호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공고일 기준 평택 6개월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 고림 진덕지구에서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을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단지 앞에 고림고등학교 있으며 인근 고림지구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가 계획돼 있습니다. 그리고 용인 경전철 고진역까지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 선정하며 공고일 기준 용인 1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경기도 기준 200만원 이상 예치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양주 회천지구에서 회천센트럴아리스타를 분양합니다. 전용면적 84, 97 가구로 구성되며 7월 2일 모집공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지하철 1호선 덕계역 바로 앞에 위치했으며 인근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경 3km 범위 안에 GTX C노선 덕정역이 위치합니다. 전용면적 8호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 선정하며 주택청약 종합저축 등에 24개월 이상 가입한 세대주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청약통장 예치금 확인하고 부족한 금액은 미리 납부해야 됩니다. 분양아파트에 신청하기 위한 주택 면적별 예치 금액은 청약 신청하시는 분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입니다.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청약예금과 부금은 전날까지 예치금액 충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택을 소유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면 미리 세대를 분리해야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 30세 미만의 자녀들은 공고일 전까지만 같은 주민등록에 등록하면 부양가족 점수 받을 수 있으며 일반 공급 1순위 신청을 위한 세대주 변경은 모집공고 당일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